면역 밥상 생식 이야기. 1일 1생식이면 다시는 아프지 않습니다. 만성질환 시대에 생식이 주목받는 이유, 통합의학의 힘, 균형 잡힌 식사. 저는 새로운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런 성향 때문인지 이미 오래전에 현대의학의 한계를 인식하고 새로운 의학의 태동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른바 통합의학입니다. 저는 25년 전 독일에서 항암 면역요법인 미슬토 요법을 연구하면서 대체의학과 현대의학이 생존하는 통합의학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암 전문 병원 사랑의 클리닉을 설립해 통합의학을 실행해 왔고, 이름 생명과학연구원에서 식생활 혁명을 통한 암 예방의 대중화에 열정을 불태워 왔습니다. 생식은 그 과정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제 몸은 연구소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벌써 20년 가까이 전국을 돌며 통합의학을 알리고 있습니다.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제가 치료한 암 환자들이 찾아와 박사님 덕분에 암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라고 인사를 건네는 순간입니다. 얼마 전에도 저를 잘 아는 여성 한 분이 환자 한 명을 모시고 왔습니다. 환자를 제게 소개하는 이유를 물으니 몇 개월 살지 못한다던 남편이 선생님께 진료를 받고 지금까지 10년 동안 살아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남편분은 10년째 생식을 드시고 있습니다. 최종현 전 SK그룹 회장의 주치의를 한 일도 기억에 남습니다. 주변의 추천으로 제가 그분을 만났을 때는 이미 폐암으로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분은 현대의학과 대체의학을 합친 통합의학을 통해 많은 진전을 보았습니다. 결국 돌아가시긴 했지만 생전에 많이 고마워했습니다. 한 번은 산부인과 종양학과 대가이신 서울대 교수님이 미슬토 요법에 대해 묻더니 어떻게 미래를 미리 알고 이런 치료법을 연구했느냐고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박사과정을 수료하고 있는 의사를 보낼 테니 잘 전수해 달라고 제게 부탁했을 때 통합의학 전문가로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20년 가까이 통합의학을 연구하면서 얻은 통찰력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상상하는 암과 실제 암은 크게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암은 무서운 질병이기는 하지만 좌절의 대상이 아니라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대상입니다. 암의 실체를 정확히 알고 확고한 투병 자세를 갖추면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암을 치료할 때 통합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즉, 암 치료에 도움이 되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 암을 제압해야 합니다. 새로운 암 치료법을 연구, 개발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이미 개발된 수많은 치료법을 절묘하게 결합하여 환자에게 적절한 통합, 의학적 맞춤 치료를 하면 획기적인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암을 포함해서 질병에 걸리는 것은 잘못된 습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습관과 수면습관, 생활습관 등이 오래 기간 그릇돼 있으면 질병이 찾아오게 됩니다. 늘 건강한 마음으로 건강한 습관을 유지한다면 웬만한 질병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말할 것 없이 건강입니다. 그리고 작은 노력만 실천한다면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게 건강입니다. 1일 1 생식은 가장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건강 관리법입니다. 이유 없이 몸이 무겁다고 느껴진다면 대사증후군, 요컨대 체지방을 줄이는 것. 대사증후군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찾아옵니다. 그리고 한번 오면 쉽게 우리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아주 심각한 고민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 주는 게 바로 생식입니다. 대사증후군은 복부 비만, 고혈당, 당뇨의 전단계, 공복 상태, 혈당이 데시리터당 100mg, 혈압 상승, 응고장애, 고지혈증과 이로 인한 심혈관계, 동맥경화 등 여러 질환이 한꺼번에 일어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살이 찐 중년 남성이 겪고 있는 무거운 느낌, 만성 피로, 등이 대사증후군의 징후라 보면 됩니다. 식단이 서구화되면서 우리도 서양 사람들처럼 고단백질, 고지방질, 고영양가 음식을 서슴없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식생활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영양 상태가 좋아지면 몸 안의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고 건강 상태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지나칠 때 나타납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은 대사 체계를 통해 적절하게 분해되어 사용되거나 저장됩니다. 그러나 처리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면 몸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때 비만, 당뇨, 고지혈증, 고콜레스테롤 혈증, 고중성지방 혈증, 고케톤뇨증 등 몸을 피곤하게 하는 질환들이 생깁니다. 이 질환들은 예전에는 별개로 여겼지만 원인이 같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대사증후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대사증후군은 모두 체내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생깁니다. 어떤 이유로 혈액 내에 지방 농도가 올라가면 체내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어 혈당 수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고혈압과 고지혈증 같은 질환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쩌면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식사량을 조절하고 육류 섭취를 줄이면 예전 몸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단계에서 관리하지 않고 방치하면 뇌졸중, 심근경색, 심부전 등 중증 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요컨대 대사증후군의 가장 적절한 예방과 치료법은 체지방을 줄이는 것입니다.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을 포함한 생활습관을 개선하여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체중이 줄면 대부분 대사증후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중년 이후에는 이마저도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이 문제라면 문제입니다. 대사증후군 대부분은 우리가 먹는 음식이 원인입니다. 이런 대사증후군을 예방하거나 치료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식단이 건강해야 합니다. 육류와 튀김 등 혀를 즐겁게 하는 메뉴를 줄이고 그 자리에 자연식으로 채운다면 우리 몸은 몸을 위협하는 각종 성인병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 생식으로 식단을 채우면 모든 것이 완벽해집니다. 생식은 대사증후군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최적의 식사입니다. 조리 과정을 거치지 않는 통곡류, 채소류, 버섯류, 해조류 등을 통째로 갈아 만든 생식을 섭취하면 대사증후군 발생 확률이 현저히 감소됩니다. 기억하세요. 우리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것은 질병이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1일 1생식으로 대사증후군을 이겨내세요. 당 조절에 좋은 최고의 식품을 찾는다면 혈당 관리가 중요합니다. 대사증후군에서 가장 큰 골칫거리는 당뇨입니다. 대사증후군을 인슐린군이라고도 부르는 것도 대사증후군의 대체로 당뇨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혈당 관리가 중요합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인슐린 분비가 증가하여 대사증후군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전에는 고혈당 환자의 혈당을 떨어뜨리기 위해 인슐린 주사 요법을 처방했지만 요즘은 고혈당이 지속되지 않도록 혈당뇨 약물을 저용량으로 병행 투여합니다. 하지만 당뇨를 치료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평소 혈당 관리입니다. 혈당이 과도하게 높아지지 않게 식사해야 당뇨가 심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식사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나타내는 지표로 GI 혈당지수가 있습니다. GI란 식품을 먹은 뒤 혈당이 높아지는 정도를 포도당과 비교해서 수치화한 것입니다. GI가 높으면 같은 양을 먹어도 혈당 수치와 상승폭이 커집니다. GI가 높은 사람은 억울한 측면이 없지 않습니다. 조금만 먹어도 혈당 수치가 올라가니까요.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어쨌든 혈당은 관리해야 하고, 그렇다면 당연히 평소에도 저혈당 지수 식품을 섭취해야 합니다. 반면 GI가 낮은 사람은 음식에서 자유롭습니다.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다는 사람이 대체로 이 유형에 속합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생식처럼 익히지 않는 음식이 익힌 음식에 비해 GI가 높습니다. 특히 껍데기부터 씨눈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는 통곡류는 대표적인 저혈당 지수 식품입니다. 정제되지 않거나 덜 정제된 음식, 그리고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으로서 흔히 거친 음식이라고 불립니다. 호밀 등이 이에 속합니다. 특히 통곡류와 함께 화이트 푸드의 대표 음식인 송이버섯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증진하며 동맥경화, 심장병, 고지혈증, 당뇨병 등의 성인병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생식은 기본적으로 당뇨 환자가 섭취하기에 최적의 식품입니다. 생식으로 건강에 도움을 받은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당뇨 환자가 제일 많습니다. 그만큼 생식은 당뇨에 효과가 크다는 뜻입니다. 사실 당뇨 환자를 위한 대용식은 이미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생식은 단기 효과를 보는 이들의 생식 환자용 대용식과 전혀 다릅니다. 생식은 밥을 대신에 계속 먹을 수 있는 상용식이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이 장기 복용하여 당뇨 증상을 개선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당뇨로 인한 사망률을 낮추고 고혈당 체질 자체를 바꾸어 줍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걸리는 여러 질병 가운데 당뇨는 가장 빈번하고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당뇨병 진단을 받은 사람은 5만 명 이상, 전체 인구의 10%에 해당합니다. 문제는 앞으로도 이 추세는 계속될 거라는 데 있습니다. 당뇨는 이제 누구나 언제라도 걸릴 수 있는 질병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흔해져 버린 당뇨를 예방하고 개선하기 위해서 1일 1생식을 꼭 필요한 식습관입니다. 슬슬 혈액순환이 걱정되기 시작한다면 고지혈증, 침묵의 암살자. 순환기계 질환은 당뇨와 함께 대사증후군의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주위를 돌아보면 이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특히 중년 남성의 경우 상당수가 순환기계 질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병으로 드러나지 않아서 자신이 순환기계 질환에 있는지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순환기계 혈액과 혈액을 수송하는 기관을 총칭하는 말로 혈관, 혈액, 심장, 골수, 지라, 림프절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 기관들은 물이나 영양소, 산소, 호르몬 같은 신호 전달 물질을 수송하고 각 장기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신장이나 폐 등 배설 기구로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모든 순환기계는 생명과 직접 연관되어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혈액과 혈액을 이동시키는 혈관, 혈액이 순환하도록 힘을 주는 심장은 핵심 기관입니다. 순환기계 질환은 초기 자각 증상이 없다시피 하다가 치명적인 상태가 되어서야 드러나기 때문에 침묵의 암살자라고 불립니다. 그 대부분은 혈관계 질환으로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심부전증, 심근경색, 뇌졸중 등이 포함됩니다. 이런 혈관계 질환은 주로 혈관에 딱딱해지면서 탄력을 잃거나 혈관 벽에 이물질이 달라붙어 발생합니다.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혈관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 완전히 막혀서 허혈성이 되거나 혈관이 파열되어 출혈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혈관이 막히는 이유는 주로 혈관벽에 지질이 쌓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혈중 지질 성분이 높은 고지혈증, 고콜레스테롤 혈증이 있습니다. 원인입니다. 따라서 대사증후군으로 인한 혈관계 질환은 억제하기 위해서는 혈액 내 지질 함량을 정상 범주로 끌어내려야 합니다. 지방 섭취량 자체를 줄이는 게 좋기는 하나 그렇다고 필수 영양소를 무작정 안 먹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 현실적으로 식이요법으로 지질 섭취량을 줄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즉, 혈액 내 중성지방과 LDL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식생활을 실천해야 합니다. 생식은 이런 효과를 보는데 가장 적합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 건국대학교 연구팀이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발표한 생식의 고지혈증 예방 및 개선 효과 임상실험 결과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연구팀은 이 연구에 생식을 장기 섭취하면 혈액과 조직의 콜레스테롤이 감소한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생식이 심혈관 질환을 개선하는 데 좋은 이유는 피를 맑게 해주는 원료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순환기계 질환은 혈관과 혈액을 평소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데 깨끗한 피를 만드는 데는 특히 푸른잎 채소가 제격입니다. 신선초, 부추, 녹차, 샐러리, 미나리, 쑥 등 그린푸드가 바로 그들입니다. 그리고 이들 식품은 생식의 주요 원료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끼니마다 푸른 채소를 충분히 사서 먹는 일은 꽤나 번거롭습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장마철에는 종류가 제한될 수밖에 없고 가격도 무척 비쌉니다. 생식을 선택한다면 간단하게 식사를 하면서 피를 맑게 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순환기계 질환은 한 번 걸리면 참으로 무섭습니다. 평소 건강한 식습관으로 건강한 순환기를 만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1일 1 생식으로 피를 맑게 하세요.